음, 인턴을 마친 소감은 시원섭섭합니다. 힘들었던 점이라. 물론 좋은 작품들도 이렇게 많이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해서 아 너무 좋았지만 아 이런 게 직장인의 고충이랄까요? 출퇴근이 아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. 제가 산에만 있다 보니까 그냥 해 뜨면 일어나고 해 지면 자고 이랬는데 아무튼 뭐 그렇더라고요. 웃음을 모으는 건 아주 좋았지만 아 인기가 <laughs> 인기가 너무 많아지니까 <laughs> 아, 조금 피곤하더라고요. 뭐 그거 말고는 없었어요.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이건 비밀인데 제가 일하는 중간중간 땡땡이를 좀 많이 쳤거든요. <laughs> 아, 그때 마신 커피랑 그런 것들이 진짜 꿀맛이었다고요. 그리고 일하면서 웃음도 아주 많이 모아서 뭐 만족합니다. 근데 비밀이에요. 알겠죠? 아, 이제 인터뷰 마지막이니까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관장님, 저 계속 써주십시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다가 걸리지도 않고 땡땡이도 안 치겠습니다. 인턴 끝났으니까 정규직 해주십시오. 알겠죠? 그럼 이만.